일단 퍼니싱 이슈 다시 한번 정리해드릴게요. 일단 가챠 관련해서는요, 중섭하고 한섭은요 차이 나는 게 맞아요. 근데 최대가 사십 퍼센트입니다. 최대가요. 적게는 오 퍼센트에서 아까 말한 대로 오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 차이가 났던 걸로 기억해요. 근데 이 부분들은요, 한섭을 미리 준비한 분들은 다 아셨던 부분이긴 해요. 물론 모르는 분도 있지. 근데 저는 방송 중에 얘기했고요. 아는 분들은 다 알았던 내용이에요. 이것도. 그건 나와봐야 알아요. 그거는. 아직 모릅니다. 근데 그거 같은 경우는 일섭을 좀 보면은 알 수 있긴 하겠죠. 일섭엔 이미 나온 게 있거든. 우리가 지금 일섭하고 좀 비슷해요. 그렇긴 합니다. 그 다음 공지가 문제점인데 이게 문제점이 있어요. 글섭을 올렸는데요. 사람들이 불탄 이유 중 하나가 중섭이에요. 물론 우리가 중섭 가격을 알았다 하더라도 이거는 글섭만 올렸으면 안 돼. 사람들이 처음에 화냈던 거는 중섭이거든. 근데 이거를 하-, 글섭만 올렸다? 이거는 그냥 약 파는 거야. 이거는 약 파는 거야. 진짜 약 파는 거예요. 중섭도 같이 올렸어야 돼요. 내가 보기에는 큰 차이는 안 나요. 내가 보기엔 큰 차이는 안 나긴 해요. 막 어마무시한 차이다? 이런 정도는 아니야. 그리고 번역 문제. 이거는 번역은요, 글섭도 병신이에요. 보니까 그 자막 막 삐져나간 거 이런 거 있잖아? 글섭도 문제가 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그 다음 버그 이슈. 이게 진짜예요. 이거는 진짜 사람들이요, 불탈만해요. 저번에 핵가금나분이 한 얘긴데 분쟁할 맛이 안 난대. 근데 이거 버그 있는 거 알았는데 이 클라를 그대로 들고 왔다? 수정도 안 했다? 이건 성의의 문제예요. 정말 단순하게 성의의 문제입니다. 단순하게요. 음, 그런 분들이 있었죠. 이거는 퍼블리셔, 회사의 성의의 문제예요. 내 생각에는. 분쟁이요, 많이 지나갔을 때 원래 많이 클리어하면은 단계별로 점수가 달라요. 그런 게 아니고요. 내가 swap을 하고 큐티를 쓰고 이러면은 점수가 뻥튀기 돼요. 그게 문제인 거예요. 어. 내가 잘 깨지 못해도 캐릭을 swap하면서 하면은 점수가 뻥튀기 됩니다. 그게 문제예요. 이게 아마 심홍 나올 때 고쳐질걸요? 심홍 나올 때였나? 한 달 정도래요, 한 달. 원래 있던 버그인데 이걸 안 고친 거야? 이거. 이게 문제라고 봐요. 그리고 전반적으로 퍼니싱이 잘못한 건 뭐냐면은 계속 얘기하지만 공지사항 늦게 올린 거. 실화야?
아홉 시야, 아홉 시. 난 이게 진짜 황당했어요. 이게 오전 열 시에 터졌나요? 이 사건 시발점은 따로 있는데요. 오전 열 시입니다. 내가 처음 본 게요. 열 시, 열한 시인데요. 공지가 아홉 시에 올랐어요. 이러면은 열, 열한 시간 만이죠? 열한 시간만? 열한 시간 만에 올라왔습니다. 문제 있는 거 아니야? 당연히 문제 있는 거 아니야? 사람들이 야짤 올리고 할아버지 야짤 올리고요. 할카스라, 할카스죠? <laughs> 그런 거 올리고 완전 개판 났어. 원신 이야기하고 있고 개판 났는데 이거를 아홉 시에 올렸어요. 근데 여러분 오늘 무슨 날? 평일, 금요일. 진짜 이거 운영자 중국에 있는 거 아니야? 금요일인데 아홉 시에 올렸어요. 그건 말도 안 돼요, 이건. 진짜 말도 안 돼. 카페가 개판 나고 있는데 열세 시간 동안, 아, 열한 시간 동안 방치한 겁니다. 열한 시간 동안 방치한 겁니다. 문제 있어요. 그 다음 내가 생각하는 이 모든 원흉의 시발점은 이거죠. 계속 얘기했던 거. 시발점은 이겁니다. 이 이벤트 하지 말았어요. 차라리 하지 말던가. 이렇게 줄 거면 하지 말던가. 난 이거는 나도 유튜브를 하지만 문제 있다고 봐. 이거는 오히려 뭐냐면요. 유튜버 분들한테도 회사가 잘못한 거야. 유저한테도 잘못이고요. 유튜버한테도 잘못한 거예요. 이 유튜버 분들, 유튜브 하는 분들 중에 그냥 올린 분도 있을걸? 아까 저도 올릴까 하다 안 올렸다 했잖아요. 그 이유가 그거예요. 내가 만약에 영상을 올렸는데, 영상 올렸는데 당첨이 됐어. 그러면은 이게 논란이 될 수 있다고. 요 앞부분이 유튜버, 그게 구독자가 많나 봐요. 앞부분이. 내가 영상을 올렸는데 당첨이 됐다? 그러면 어? 어? 저 사람 유튜버인데요? 이런 말 나오는 순간요. 나도 같이 까이는 거야. 회사뿐만 아니라 다 같이 까이는 거예요. 그래서 안 올리는 거예요. 이런 거는. 카페 이벤트 참여 안 하는 이유. 이런 겁니다. 근데 이거는 회사가 너무 노골적이야. 너무 대놓고 해요. 구독자 순대로 보상을 줄까? 너무 대놓고 해요. 추첨이 아니야. 이 보니까 내가 글들을 봤거든요. 글 봤는데 처음에 이게 사건 터지기 전에 이게 시발점입니다. 이분들이 잘못한 건 아니에요. 그냥 유저니까 영상 올린 거야. 유저니까 영상 올린 건데 회사가 이분들을 뽑아버렸네? 이러니까 문제가 생긴 거예요. 회사가 잘못한 겁니다. 회사가요, 이분들한테도 잘못한 거예요. 이분들은 억울하지. 그냥 난 영상 올렸어, 유저니까. 아니면 뭐 조회수 때문에 영상 올렸어. 클리어 영상 올렸는데 그냥 까인 거야. 단 아니에요. 단 아니에요.
근데 당첨자분들이요, 구독자 순대로 갔어요. 그래가지고 말 더 나온 것 같아요. 음, 이거는 회사가 잘못한 거예요. 회사가요, 유튜브 하는 분들을 욕을 먹게 한 겁니다. 이거는 회사 잘못이에요. 근데 물론 이거 영상 올린 분이 많진 않았어. 근데 유튜버 분들도요, 안 올렸어요. 거의 다. 거의 다 안 올렸는데 유튜버 분들이 당첨이 된 거야. 그러니까 말 나오지. 이건 너무 대놓고예요. 내가 봐도. 내가 봐도 대놓고기 때문에 회사가 이거 잘못한 거는 실드 불가예요. 이거는. 보통 이런 이벤트 하면요, 회사가 눈치껏 골라요. 어지간하면 유튜버는 제껴요. 어지간하면은 유튜버나 스트리머 제낍니다. 논란의 여지가 있으니까. 이건 생각이 짧은 거야. 물론 회사 입장에서는 영상 올려준 유튜버 분들이 고마워요. 고맙기 때문에 그냥 밀어준 걸 수 있어요. 근데 유저가 보기에는 어? 유튜버 밀어주네? 이런 게 문제가 있는 거야. 보통 밀어주는 방식은요, 이렇게 밀어주지 않습니다. 이렇게요. 대놓고 카페 이벤트를 밀어준다? 이런 경우 없어요. 이런 경우는 난 처음 봐요. 이렇게 밀어주는 게 아니라 보통 뭐 유료 재화를 좀 던져준다, 이런 식이야. 중국 게임 맞습니다. 나 이런 건 처음 봐. 카페 이벤트 당첨자? 이건 처음 봐요. 유튜버들은 어지간하면 참여도 안 하긴 하지만 당첨도 안 돼요. 보통 밀어주는 거는 늘 얘기, 얘기하지만 유료 재화 정도입니다. 유료 재화 그 정도예요. 그치? 뭐 크리에이터 이런 거 그런 걸로 넣는다든지 다 그런 식이야. 하여간 내가 보기에는 문제점들은 이랬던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시발점이 돼가지고 이 가챠 확률부터요, 전부 딱 터졌습니다. 딱딱. 처음에 저거 글 올라오고요. 그 다음에 확률 얘기 올라오대. 내가 보니까 저 유튜버 당첨됐다? 이 글 올라온 다음에 그 다음에 가챠의 불만 터졌고요. 그 다음 원래 있던 버그에 대한 불만 터진 거예요. 분쟁 버그 불만. 이렇게 터졌습니다. 이렇게요. 이게 문제가 있어요. 번역 문제도 원래 알던 거예요. 다. 다 알던 건데 이게 차례대로 터진 겁니다. 근데 이거를 열한 시간 동안 방치했어요. 열한 시간 동안 방치했습니다. 지금은 많이 진정됐네요. 지금은 많이 진정됐네요. 진짜. 카페 회원수가 점점 줄고 있었다며?
어, 공지 수정하는 것도 진짜 에바다. 이 차 수정. 별로긴 해. 아니, 공지를 열한 시간 만에 올렸는데 수정할 게 뭐 있어? 난 이해가 안 가는 게요. 열한 시간 만에 올렸어요. 근데 수정을 왜 해요? 공지가 유저들이 원하는 공지가 아니에요. 화날만 합니다. 열한 시간이나 기다렸는데 열한 시간 기다려도 나온 공지가 꼴랑 이거야. 이러면 화납니다. 당연히 화나요. 맞는 말이고요. 알고 있던 거긴 해요. 중섭하고 가격 차이는 알고 있던 거예요. 근데 화날만 해요. 모르는 분들도 있었거든. 알던 사람만 있는 게 아니야. 모르는 사람들도요, 꽤나 많았어요. 이거는 진짜 운영이 좀 걱정될 수 있어. 앞으로 계속 이러면요, 나도 좀 걱정돼요. 저는 게임 할 때 내가 좋아하니까 지금 퍼니싱을 질렀거든요. 제가 지금 지른 돈이 물론 원스토어 사용하긴 했는데 사십만 원이 좀 안 돼요. 사십만 원. 조금 안 돼요. 아마 삼십만 원 정도? 그쯤일 겁니다. 그러니까 지른 거예요. 물론 많이 지른 건 아니죠. 별로 안 지르긴 했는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게임 접으면 저도 당연히 방송 안 해요. 저는 저의 재미도 중요하지만 시청자분들이 보는 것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방송을 하니까요. 오늘 얘기했던 게 그거야. 나 퍼니싱 정말 재밌는데 이러면은 강제로 접어야 된다고. 이러면은 나 그게 지금 화가 나는 거야. 아까는 막 야짤들 올라오고요. 장난 아니었어요. 지금은 좀 낫나 봐요. 지금은. 일단 이렇게 살짝 봤는데 좀 안타깝네요. 안타깝네요.